이거 말할까?
해. 제안이라고 해라, 그냥.
지극히네, 한번 해보라.
아니, 아래는 그냥 클 속에 참조해.
네?
우리 클랜 속에 참조하라 해. 그건 레디하고.
건영은 좀 레디 좀 했으면 좋겠다, 나는.
아, 왜 안 했지?
난 너가 많이 좀 안 했으면 좋겠다.
틀렸었네.
뛰자 따러 가.
잡아내라. 왜 점 찍어, 왜 점 찍어 놓냐고.
뭐라고?
점 지워라, 그냥.
안 들린다.
점을 지워라, 휴지로.
아.
왜 점 찍어 놓
문점. 옆에? 삐롱클. 달먹, 달먹, 달먹! 아, 족같은, 씨발.
다운.
달방 하나 더.
발따, 발따.
스나 누군데?
월에.
서알콜.
서알콜.
폭.
2층 둘, 2층 둘, 2층 둘, 2층 둘. 앞창에, 아, 백창에 상거리. 백창에 상거리, 백창에 삐 보고 있고, 상거리 하나 있다.
야, 추,
아, 삼거리 백 같다.
아, 굴 죽으면 에이스나 브리핑 좀 해줘.
어.
빨리 들어가라, 빨리, 고고.
개크. 개크 피. 기다려봐.
3피 다운.
안 보이는데? 못 봤는데, 나 못 봤어. 내 자유시험을 못 봤다.
3mm 쪽.
기다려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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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3mm라고, 3mm.
못 강함 아니야? 3mm네?
3mm라니까.
이 우리 말이 되나, 진짜.
말 되지.
어디 어디인데, 삥.
뭘 되지.
이 일기랑.
뒤지.
일기랑 백창이었어.
나왔다.
이래.
이게 필인데, 이거?
총알이야,
피 몇이었어?
일기가 오버지, 진짜, 3기에. 기억이 없네.
아, 나 백창이라서 1번만 안 봤어도, 아. 좀 들어오네? 아.
아, 또 이래 갔었는데, 이거. B, 다 잡았었는데.
하나만 더 잡아서 세이브였다, 무조건.
나는 개어렵게 1라부터 다방 라플 때 죽었어.
일기만
그럼 날린다, 이제.
존나 나가, 존나 나가. 한 대 또 박혔어. 아, 삐뿌.
세이프.
아니, 프랩스 없이 게임하자고 했는데, 쓰셨네.
개성료 습관이요. 다 없다, 저런.
<laughs> 똑같은 말.
답이 없다, 걔.
삐 붙어라.
붙을까요?
야, 받아, 오늘 가자. 남자답게 대기, 대기, 아랫 대기.
그중한 파워리가.
와리, 와리, 와리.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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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아, 베베 폭 들고. 아, 여기서 들면 안 되지, 여기서 들어야지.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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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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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게 개피다.
들킨다 벌써.
나이스. 브리핑, 브리핑.
3기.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설대폭 가겠다, 이제.
설대포, 설대포.
설대폭, 설대폭.
나 활한다. 앞창에 존나 짠다.
앞손째.
중통, 중통, 중통.
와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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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필. 필, 필, 필.
중통 스나.
뭐야!
어.
중통.
와리필이라고, 와리.
아, 피일이 문제가 아니고 지금 씨발 왜 이렇게 되냐고, 게임이.
아, 나 그 알바 천국인가 알바몬인가 거기 가입해야 되는데 거기 뭐 알아봤는데
추, 추.
아, 존나 어이없네.
거기 구인 신청하려면 전화 가려야 돼서 구두 회원 가입해야 돼.
아, 제. 아니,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아니, 오늘 때 이따 들어갔는데, 있네.
오.
카메라 들고 나갈게. 카메라 달라고 해서. 누나가.
나,
아, 개오바 쳤잖아, 진짜.
와, 정말 개핀데, 2층. 다 썰리노.
나 디딘 돌고 있는데 지금 검사 나오네.
아, 개오바, 이거 누구 때문에 이렇게 돼?
라플 다, 4명 다.
장난 뭐.
장난 아니지, 무조건이지.
나 전화 좀, 죄송.
4명이 상대도 개 부비부비하고 존나 짱나네.
베베 앉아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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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앉아봐라. 나 습관적으로 부스팅 한 번만. 배를 너무 해갖고.
하나 낙하.
전난 낙하.
실수나.
네, 여기 있어.
신록디, 신록이 있다.
개웃기네, 아.
시각스나.
순간적으로 무슨 한 번만.
컨디 옆컷, 3mm 옆컷.
아, 근데,
시각스타 맞았어?
아, 미안, 미안. 컨디를 빼먹었다, 미안.
아.
아, 진짜 미안.
오,
야, 길마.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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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오케이, 오케이.
1층
타이밍.
A 둘, A 둘, A 둘, A 둘, A 둘이야. 3mm 역컨 쪽, 3mm 역컨 스나에. 쇼딘 뺐었어, 쇼딘 뺐어. 3mm 역컨 스나에 쇼딘 뺐다. B 전진 아니면은 후방에서 보겠네.
나 11이네.
2층 전진 둘 중 하나. B 가!
봐. 아, 2층 가보라고 돼.
야, 손 한 대면 죽을 거야. 한두 대, 한두 대. 나이스, 다운.
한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이거 이게 떨어지게 안 되나? 1문.
1문, 1문, 1문.
아, 오바씨.
들어왔디, 1문 들어왔디.
항상 온대.
아, 대박.
아, 오바지, 이건 또, 왜, 다시 웨이크인데, 씨. 왜, 진짜.
아, 나 폰도 있었는데.
아, 왜 이게 이렇게 돼. 세이브 당하지 말자. 라운드 하자.
근데 우리 블랙번한테 이겨. 블랙번이 커 있으면 우리 꼭 이기더라. 아, 내가 2명 잡아야 이기는 것 같다. 1.5명 잡으면 진다. 그래, 내가 습관적으로 안 잡아봐.
스프나.
아, 진짜.
그만해.
롱라이플 하미노.
뭘 습관적이야. 쟤네도 안 쓰고 있는데. 아까 한 번 했으면 됐지.
저 아래.
녹화사, 녹화.
나이스, 녹았다, 녹다. 저 아래 반피.
쇼포.
비퍼까지.
세명자 물린다, 세명자.
기다려봐.
개뽀.
저 아래.
뭐, 낚시폭, 너리 낚시폭 줘, 낚시폭 줘, 낚시폭.
씨.
머리 없나?
가지마도.
55도, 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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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가. 좀 살려라. 아, 구를 머리까지만 안 내라. 쓸깡, 쓸깡까지. A셋.
파이팅.
무조건 짐, 무조건 짐. A셋.
쏘 하나, 다운.
오, 홀.
기억자.
A넷.
오.
두 명 더 있다고, A에. 아.
아, 45도, 아.
아, 저 기억자 보고. 아, 한번 보고.
아니, 그니까, 아까 뽀뽀했을 때, 머리 가졌으면 구리 뒤졌으면 세이브하냐, 이거.
디귿자.
디귿자, 디귿자, 디귿자.
뺐다.
스타 육강, 와, 반 빠르다.
한 대 더, 한 대.
반빠, 반빠, 반빠.
아.
전진사 피.
피포 없다.
전진사 안 보인다.
야, 달방, 달방!
피포가 없다.
전진사, 아.
삐롱 설때, 삐입고, 왼박.
삐설장 간다, 삐설장 간다.
싸워, 빠르게 싸워! 엄청 빠르게 나 싸우라고 설때 다치잖아.
비설대, 비설대.
자, 달방. 아, 또 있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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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디디디, 그, 뭐야, 디바!
아, 뒤 좀 봐.
라운드 좀 따자. 지금, 아, 밑에 지금 존나 개쩌네, 진짜.
따자, 따자, 따자. 그 쇼사 열어줘, 그냥, 진짜로.
내가 확인할게. 삐스나.
지역자 조심해.
밥을 먹힌 거 몰라.
먹어줘, 그건.
치울 것 같은데.
쏘나, 두 대?
반샷 맞았나.
아니, 피백. 두 대 반샷.
이거 A, 빨리 B 가자, B 가자. 굴 A 남기고 B 가자.
뽀뽀. 용사나.
낚시 조심, 낚시.
컨디 시각 했다.
시각사.
지금 몰라.
삐꾸 앞에 낚시, 삐꾸 앞에 낚시.
아, 삐입고, 두 개.
컨디사.
총구 살짝 본 것 같은데.
롱 보지 마라.
이 총알이.
박스 앞에 없나? 박스 밑에 봐봐라.
좀 나왔다, 롱사.
마리. 그.
설사.
와리 2층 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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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A 많이 흔들었다.
코.
하나.
일기, 일기. 아, 일기 중통합, 중통합, 중통합.
2층 굴복다운.
쇼포. 쇼 하나 있다.
상계.
에이, 쇼 나왔다. 야, 라스트, 쇼다, 쇼다, 라스트 쇼다.
끝났다. 에이, 호.
미설, 미설, 미설.
홀 아직 몰라, 이제?
어, 몰라.
모른대.
몰라.
1번 안 보임.
우리 와리보.
우리 와리스나.
야, 굴밀골 아래전.
굴미 골라내존이라는데?
야, 그 군들해, 군든.
삐꼬, 삐꼬. 아, 뭔데, 이거 또.
해장은 몰라.
야, 내가 1번 아까 할게.
흘렸네, 또. 다 모으네.
해체.
쏜다.
해체, 해체. 해체, 해체.
뭔데, 이거, 설.
와, 야!
좆될 뻔!
저건 안 되지. 시간이 내가 계산한 건데.
계산했지, 무조건. 어. 탄 튄 거는 계산 안 했지.
1.5초 늦었으니까 하나 해체했다, 그거.
아니, 저 새끼 계속 풀었으면 될
무조건 안 된다. 그 정도 아니었다. 쇼트나.
또 계속 오네, 저거.
셋째로 아래야. 빠르게 하자.
내가 갈게.
스나다운.
하나.
뭐야, 아, 필, 스나.
정면 둘, 정면 둘.
진짜, 아, 졌다.
스나 필, 스나 필, 컨사이. 아, 머리 폭, 씨발.
아, 머리.
45도에 스나 필, 컨사이.
머리를 다 맞았어야 돼.
스나, 세문수 같은데.
아, 밑에 두 명 때문에 진 거라니까, 이거. 이렇게 간다고.
오바지, 키대가 그렇게 중요하냐, 솔직하게 얘기해서 게임에.
중요하긴 중요하지, 근데.
아, 늦게만 가면 씨발 키대 먹는 건데.
그거랑 틀리지. 다 똑같이 갔는데.
똑같이 늦게 먹으면, 늦게 가면 무조건 킬 먹어.
늦게 가봐, 그럼. 어떻게 먹나, 뭐. 말리면 무조건 못 먹는데, 늦게 가든 빨리 가든.
몸사프람, 아, 몸사프람.
정면클.
무조건 아래 몸빵 시킴.
격자 나갔다.
달방스나.
격자 돌아놨다.
내 방이지.
아니, 전화 천만은.
연벽 하나, 연벽 하나, A 하나 뛴다, A 하나. 정면사에 연벽, 연벽.
제가 막아줄 거야. 제가 막아줄 거야.
절대 안 그렇게 원샷.
정면스나. 사쌈한다. 하다.
맨날 있음?
2층 클, 2층 클.
없어.
삐고, 삐.
1구 둘.
뺀다.
클.
배 중독 빼고 가라, 이거 그냥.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야, 이러면.
내가 중도 갈게, 내가.
왜? 2층 체크포 안 가지?
1구 둘.
연벽 하나, 연벽.
아, 2층 와리다네, 와리다. 2층 와리다.
중통. 중통 앞에 다운.
연벽 다운.
하나 더. 1구 하나 더.
라스트 삐네.
앵글민, 앵글민. 아, 폭 누구?
네네네.
아, 연습한 폭 가네, 이거 베베.
아, 핑 돈다.
우와, 시은이 전화하고 있어. 잠깐만.
정면.
정면 하나.
나이스, 다운.
정면 없나?
어, 격자 나갔다.
나. 다운.
BH 조심해.
달방 하나. 달방 하나 있지.
가본 까더라, 그냥, 있으면. 아, 깠네.
깠다 벌써.
야, 아래 A로 가.
그냥 모른다, 모른다, 아니야, 모른다. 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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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리.
내가 어디로 갈까?
롱 묵광에서 앉아서 대놓고 봐라.
홀 홀 하나. 홀, 두 대, 두 대. 추 두 대.
아, 저 새끼가 저.
정면, 왼벽.
나 삐 버린 거냐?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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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다, 둘이다.
둘, 둘, 둘.
에이, 모른다, 에이, 모른다.
쇼만 말해, 쇼만 형.
내 앵글이 내
추 두 대다.
나왔다.
정면 클. 머리 붙은 거 모르겠는데 안 보인다, 우리.
쇼디 모른다.
저 보고 있다.
머리 왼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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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벽 하나.
왼벽, 왼벽. 기억해, 개피, 기억해.
2층 클.
다음 내려가라.
달방 나이스 할것 같은데.
머리, 머리, 다운.
개피 다운, 개피 다운. 달방, 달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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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방이다.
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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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방.
형 걸렸나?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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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오케이, 나 삐 떼고 있어, 삐 떼고 있어, 삐 떼고 있어. 삐 들어왔다. EH 조심해라, 이거.
야, 시은이 갈면 받아달래.
다운, 다시 하나.
정면클.
모르겠다.
정면클.
쟤네 아까 홀 폭 따고 나갔나?
나가지 말자, 막자, 이번 판은.
나 막자니까.
아, 막자니까.
매직 한 번 할라 했다, 매직.
뭘 매직이야.
따라서 불리하니까 외식하고. 제가 라이플.
발등 아니야.
아.
아, 오바야, 진짜.
와리치들이 쌓였다.
매직이 개오바지, 진짜. 이게 무슨, 씨발.
아, 정면 하나.
한 마리가 두 마리 끄면 되네, 두 마리.
내가 끊고 올게, 그럼.
삐폭, 삐폭, 삐꾸.
삐들어온다.
삐꾸 둘, 하나 더.
다운.
일기.
이렇게.
일기, 삐꾸 쓰나.
설 주지 마라, 설 주지 마라.
1기 인코스, 1기 인코스.
삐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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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셋.
삐셋, 삐셋, 바닥 셋, 바닥 셋.
삐셋이다.
아, 서로 어떻게 안 주는데, 씨.
설중, 설중, 피설중, 이제 설중.
어.
아, 개오바, 진짜. 죽으면 되지, 그럼 내가 자살하면 되니까.
죽었잖아.
더 빠르게 했어야지.
어떻게 더 빨리 죽어, 씨발. 상거리에서 인걸 갔는데, 아, 상거리에서 앞창 가려고 갔는데.
막자, 막자, 막자.
아, 지랄하지 마. 쇼 때문에 지랄한 거니까. 병신이 막을 타이밍에 쳐나가고 지랄이야, 진짜. 기억자, 롱포.
스나 다운.
애 하나 붙었다, 애 하나 붙었다, 애 하나 붙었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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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왼벽, 왼벽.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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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왼쪽 다운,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달방 있다. 얘 기억자, 기억자. 달방이나 기억자.
기억자 예샷, 굴. 기억자 예샷.
홀 조심, 홀 조심. 2층.
왼벽 체크하는 게 먼저지, 예샷이 먼저가. 그러니까 형이 3급이란 거, 3급.
기억자라 했는데 왼벽 체크하는데 존나 어이없네.
해, 좋아. 확실한 거 해줘야 된다, 확실한 거는.
야, 내가 A 플러스한데.
해, A급. 왼벽, 왼벽.
굴 S에서 A 플러스 돼.
왼벽. 아!
좋아.
아!
아, A 플러스,
이거 설 주면 안 된다. 아, 설 줘도 지겠, 아, 일라 따이면 그냥 진다, 그냥.
쇼 벗고.
쇼포 가라, 어?
응. 어, 깔아, 깔아, 깔아. 아, 살 어차피 진다.
개빠른데, 지금.
정면 둘, 셋, 스나퍼.
A로 돌려봐, 아래 A로 돌려봐, 잠깐만.
야, 이거 돌려봐, 형. 컨디션 드릴 거야. 빨리. 정면 넷, 정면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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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그러면 돼.
쏘다, 쏘다, 쏘다.
고맙다.
소리 하나, 소리. 다운.
필, 필, 다운. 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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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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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야, 스타필, 스타필.
진도 피 맞으면 대기해라.
왼벽.
베베가 잡을 거니까 대기해라.
아, 알았다, 알았다.
없다, 없다, 없다.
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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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
내 앵글이지.
야, 스타필이다. 존나 많이 때린 컨디에서.
초 빼지마, 아래 초 빼지마.
내가 볼게, 내가, 꺼져, 꺼져, 꺼져라고. 어, 내가 본다.
타이밍 볼게, 타이밍. 좀 모른다. 모를 수도 있다.
초진이야, 우리.
야, 달방 쪽 스나 사운드.
아, 녹광 위로 감. 몸샷 라인 잡음. 패스 모름.
정면 없다.
2층 아래 치지마, 아래 치지마. 아래 칠 타이밍 아니야.
아, 베베 그냥 투롱 하자.
정면 없다.
너 타이밍 롱 봐봐봐.
타이밍 보고 있다니까?
내 두 명이니까. 어, 타이밍 봐봐봐. 나 쇼 보다가 너 롱 그거 바로 가.
안 온다.
이포.
B, B, B.
야, 쇼 가는 거 보면서 가라, 베베야.
삐, 전화가래, 삐꾸스나, 삐꾸스나, 삐꾸스나. 삐꾸스나, 라스트.
필, 필, 스타 필. 아, 이제.
와, 클 따라잡았다.
이제 서로 앉으면 가능성 있다.
어, 사람 좀.
삐사가.
밟아.
아, 진짜, 얘 막자니까 좀.
아, 지랄하는데.
일라 의이스 이런 거 하는 거다.
발방 이거. 발방 기병군에 절대 안 진다니까. 봐봐라.
삐롱 클.
난가.
난가 있다고?
다운.
어, 난가 어떻게 땄어? 뭐, 미안.
그치다.
에이, 나가지마.
정면스나, 삐가.
에이, 나가지마. 베베 올킬하게 나가지마, 나도.
삐가. 아, 베베 올게 못하게 나가, 나가, 나가.
다크, 다크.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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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
나가. 나가, 빨리.
홀포해, 그냥.
올게 못하게 나가라고.
끝내야 되니까. 홀포해, 그냥.
나가, 나가. 막으면 이게 막으면 아예 땅이에요. 무조건 땅.
아, 적배 박스, 적배, 끝, 끝 박스.
야, 빠져.
야, 홀 놓고 해라.
홀 둘 봐, 홀 둘 봐, 홀 둘 보라고, 홀 둘 보라고.
삐롱 먹고 있잖아. 홀 놓고 하라고. 거기 앉아, 앉아. 홀 둘 앉으라고. 귀엽게 안 봐도 된다고, 와.
아, 씨.
아, 아래, 씨. 아유.